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달리기를 잘하고 싶은 원희 아빠입니다.
박명현 감독입니다.
네, 벌써 5번째, 그리고 이제 저희 마지막 시간인데요. 이제까지 영상 보시면서 걷기, 달리기 한 번도 안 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.
많으실 거예요.
예, 괜찮습니다.
네. <laughs>
오늘 주제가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한 동기부여입니다. 네.
오늘 게스트로 이진희 코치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직접 오시지는 못했고요.
아, 그런가요?
예, 인터뷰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건강한 달리기 문화를 선도하는 러닝 코치 이진입니다. 주로 온라인에서는 이 러닝 관련된 콘텐츠를 만들고 있고, 오프라인에서는 러닝 이벤트를 기획하고 운영하고 사람들을 직접 지도하고 있어요. 저는 좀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새로운 러닝 코스에 가서 달려보거나 새로운 러닝화를 신어보거나 예쁜 운동복을 입고 좀 기분을 내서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. 생각보다 달리기를 시작하기까지 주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일단 <laughs> 운동 장소에 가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가서 내가 운동하게 될 곳 구경도 하고 풍경도 즐기고 이렇게 운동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다 보면은 금방이라도 좀 뛰고 싶은 욕구가 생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시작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예, 근데 그 누구한테나 다 통과하는 동기부여 방법은 좀 없을 것 같은데요.
네.
제가 아는 동기부여 방법 중에 하나가 훈련표를 작성하는 거라고 들었어요. 그 훈련표 작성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네. 우리가 시작할 때 항상 이제 제일 큰 목표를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, 그 목표 설정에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단기, 두 번째는 중기, 그리고 마지막은 장기. 장기가 되면 이제 목표를 설정했던 부분을 꼭 실행을 하셔야겠죠. 네.
네네. 그러면 먼저 세 가지 중에서 단기 목표 설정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항상 이 컨디션 상태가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그날그날의 컨디션을 잘 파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내가 쓴 일지를 통해서 훈련량이라든지 거리를 잘 선택을 하셔서 무리 없이 훈련을 진행하시는 게 첫 번째 단기 목표입니다.
네, 그러면 어떤 방법이 되든지 자기가 훈련한 거에 대해서 꼭 기록을 남기는 습관을 가져야 되겠네요.
네, 그렇죠. 내가 달린 이 거리나 어떻게 운동을 한 것을 단기 목표부터 시작해서 조금 조금씩 핸드폰 메모라든지 간단하게 운동일지를 작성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.
아, 네. 그러면 이제 중기 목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지금까지 했던 나의 단기 목표를 이제 중기 목표에서 이제 실행이 잘 되었는지 살펴보시고, 단기 목표에서 실행하지 못했던 목표들을 중기 프로젝트에서 한번 실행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아무래도 이런 일정이라든지 직업상의 특성 때문에 이 운동을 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사실상 그런 일정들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서 최소한의 일정들을 잡아서 점차 점차 점진적으로 운동량을 늘려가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뭐 실행할 수 없는 목표를 세우는 것보다는 내가 가용한 시간과 자원에 맞춰서 실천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네요.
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네, 그렇죠. 그래서 일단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. <laughs> 첫 번째로는.
네.
네.
마지막으로 장기 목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?
마지막 목표를 봤을 때는 이 목표가 실행 가능한 선까지 왔을 때 이제 장기 목표가 이제 달성이 될 텐데, 이 장기 목표를 실행하면서 단기와 중기 목표가 어느 정도 내가 생각한 50% 정도의 수준에서 진행이 됐을 때 장기 목표가 저는 반 이상은 성공했다고 보거든요. 내가 실천해야 되는 거에 100%보다 50% 정도만 성공해도 여러분들은 성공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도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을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. 그래서 뭐 간단하게 잘 기록이 되고 또 쉽게 나중에 제 기록들을 모아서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
네네. 음.
감독님이 추천하시는 어플리케이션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저는 그 스트라바라는 어플입니다. 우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SNS랑 비슷한 어플인데 GPS 기반으로 우리가 언제 몇 시에 운동을 시작해서 운동 끝나고 내가 어느 거리를 어떻게 달렸는지를 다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팔로워라든지 이제 클럽에 가입을 하면 그 사람들과 운동한 거를 또 공유도 할 수 있습니다. 거리라든지 페이스라든지 GPS 기반으로 정확하게 기록이 되는 어플이다 보니까 시계를 연동해서 쓸 수도 있고 핸드폰을 가지고도 이제 운동을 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스트라바라는 어플을 활용했을 때 장점이라고 한다면 상대방이 운동한 거를 내가 확인을 할 수 있고 또 내가 운동한 거를 또 확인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운동 피드백도 서로 공유가 가능하고 내가 어느 지점에서 지쳤는지도 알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
그 뉴발란스 어플리케이션 안에 스트라바가 이제 내장이 돼 있는데요.
음,
그 달린 거리를 마일리지로 환산을 하실 수가 있어요.
어,
그래서 그 기능도 꼭 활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10km 이상 달리시면 마일리지로 전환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한번 꼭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
감독님, 제 생각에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는 개인의 어떤 기록을 달성을 하는 대회 참가인 것 같은데요.
네. 음,
이 대회 참가가 <laughs> 지금 또 코로나 때문에 어렵잖아요. 뭐 좀 다른 방법이 없을까요?
그렇죠. 요즘은 비대면으로 많이 대회를 진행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버추얼 레이스라든지 예, 온라인에서 하는 대회들이 하나씩 이렇게 생겨나고 있어서 나만의 이제 러닝 코스를 개발하시고 그곳에서 이 버추얼 레이스도 참가하시고 기념품도 한번 받아가시면은 이 동기부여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
네, 버추얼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말씀하신 대로 제가 편한 시간에 제가 달리고 싶은 곳을 달리면 되는 거네요.
그렇죠. 네. 네.
또 이 버추얼 레이스들이 기부, 나눔과 연결이 되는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달리면서 또 나눔의 어떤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것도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음, 그렇죠.
생각이나 고민이 많으실 때 일단 밖으로 나가서 걷기부터 시작하신 다음에 천천히 걷다 보면 또 달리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기거든요. 또 달리시는 동안 아무 생각 없이 고민 없이 그렇게 달리시게 되실 수 있을 겁니다. 일단 생각이 많으실 땐 밖으로 나가보세요.
희망브리지 너는 장기화된 코로나 상황에서 국민 여러분들의 면역력 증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실내에서 하는 운동이 아니고 실외에서 할 수 있는 좋은 유산소 운동인 달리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요. 벌써 5번째 이야기 마지막 시간이 됐습니다.
이 걷기라든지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인데요. 우리가 습관을 들인다는 게 가장 어렵더라고요. 첫 걷기나 달리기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꼭 이러한 동기부여를 가지고 목표를 설정하셔서 먼저 습관을 들이시고 제일 처음 첫 번째로 밖으로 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될 것 같습니다.
저희 희망브리지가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
자, 이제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